1, 2, 3, 4.
안녕하십니까, 인생이막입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상평통보 전면으로 배면의 상태 안 좋은 거 주존소 및 오송 도록번호 찾는 그런 걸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선 상평통보라는 게 이게 전면에 상평통보라고 되어 있는데, 요 앞면만으로도 배면의 주존소를 확인을 할 수 있고요. 또 이렇게 특이하게 팔자평으로 되어 있는 이런 평자로 주존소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팔자평은 보통 광주관리형에서 주조한 이제 기당이전에서 발견이 되고 있고요. 종류도 다양하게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이 상평통보고요. 요게 이제 배면이 조금 마모도가 많이 돼 있어서 주존소 및 하부의 숫자는 확인이 가능은 해요. 여기 이제 자수변에 이렇게 지금 흑토자가 이렇게 보이고요. 그 옆에 이렇게 획이 늘어져서 보이는 게 기당이전으로 확인을 할 수 있고요. 하부에는 이렇게 두이자가 확인이 가능했었습니다. 그러나 이제 여기 보시면 두시 방향에 이제 성표가 하나 있었는데, 이 성표가 주물흔인지 아니면 그냥 주물똥인지 그거를 이제 처음에 보신 분들이 요건 주물똥 같다라고 했었는데, 요 전면을 보시더니 이제 요게 조금 귀한 종이라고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오송도록 18.63에 수록이 돼 있고요. 그러니까 상의 기자와 하부의 이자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성표라고 표시가 돼 있죠. 그리고 이제 팔자평으로 분리가 돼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요거랑 요 도록에 있는 전면 상평통보와 이 지금 수집한 엽전의 상평통보가 탁본하고 거의 일치하는 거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지금 확인이 가능하고요. 그래서 이제 이 고전이 이 63번으로 분류가 될 수 있었던 그런 엽전이 됐고요. 배면도 보시면 지금 성표 위치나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일치가 가능하다고 이제 생각을 돼서 요거로 이제 판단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전면으로 배면이 이렇게 상태가 안 좋은 것도 도록과 비교를 해서 이렇게 찾을 수 있다는 거, 그거를 이제 감안해서 이제 수집을 또 하게 되는 거죠. 이게 뭐 귀한 종이긴 한데 이렇게 상태가 전면은 그래도 깨끗하게 잘 남아 있는데 배면이 많이 이렇게 닳고 주전소가 뚜렷하게 확인이 안 되는 이런 것들이 보통적으로 흔한 종 같은 경우는 그렇게 가치를 많이 인정을 못 받지만, 그래도 이런 귀한 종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가치를 생각해 준다는 그런 수집인들의 말이 있더라고요. 네, 오늘도 이렇게 배면이 상태 안 좋고 전면으로 오성도록과 비교를 할 수 있는 그런 고전을 한번 소개해 봤고요. 인생이마기는 또 다음에 새로운 고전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